반갑습니다, 여러분. 뻔치입니다. 자, 오늘 뻔치는 노원에 있는 다이나믹 뮤직복싱 클럽에 찾아왔습니다. 우리 김진 관장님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나믹 뮤직복싱 김진입니다.
야, 우리 처음으로 이렇게 뭔가 이거 강의를 하는데 여자 관장님께서 드디어 나오셨어요. 우리 김진 관장님의 이력은 제가 좀 이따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은 뮤직복싱에 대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뮤직복싱에 대해서 우리 관장님이 설명을 해주실 텐데, 일단은 관장님, 뮤직복싱이라는 게 어떤 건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뮤직복싱은 일단 생활체육으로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복싱 동작들이고요.
네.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지루하지 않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아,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이렇게 복싱이라는 거 생각하면 좀 격한 운동이라는 좀 이렇게 인식이 있는데, 그런 격한 운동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좀 즐겁게 즐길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 뭐 선수가 목적인 사람들보다는 좀 더 이거를 스포츠로 즐길 수 있게끔, 여가 생활로 즐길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죠.
네네. 다이어트? 스포츠 플러스. 아, 그러면 오늘 간단하게 좀 이렇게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 중에 하나씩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복싱 기본기인 잽하고 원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뮤직 복싱을 할 건데, 첫 번째는 잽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네.
잽이라는 동작을 정통 복싱에서 어떻게 쳐야 되는지 동작 먼저 알려드리고, 그 동작을 먼저 배운 다음에 그걸 가지고 뮤직 복싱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근데 이 뮤직 복싱이라는 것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기초적인 그 기술은 다 알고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죠.
아, 그럼 겉모습은 다 따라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에너지 소모도 좀 다르게 될 수가 있으니까 정확한 동작을 배우고 하시는 게 뭐 하는 사람도 재밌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요거 이게 뮤직 복싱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 자세는 일단은 정통 복싱 비슷하게 갈 수 있고, 거기서 이제 실전에서 활용하느냐 안 하느냐는 이제 스파링 같은 거니까, 일단 뮤직 복싱도 열심히 하시면 이제 자세 같은 거는 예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한번 기본을 어떤 주먹을 어떻게 뻗는지 먼저 듣고, 그거를 이제 뮤직 복싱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해볼게요. 일단 처음 할 동작은 잽이라는 동작인데요.
네.
발 먼저, 왼발 45도, 다리는 어깨 넓이.
아, 네. 사우스포인데 이제 스위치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뮤직 복싱 하려면.
또 그럼요, 좌우 다 되셔야 돼요.
아, 이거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시고 양무릎은 살짝 굽혀주세요.
저도 이게 처음 하는 마음으로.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긴장 살짝 해주시고 복근 집어넣고, 오른손 눈 옆에, 왼손 눈 옆 앞에, 주먹은 둘 다 눈높이로 할게요.
네, 빠지면 안 됩니다.
팔은 11자로 팔꿈치 모아주시고, 자, 눈에서 상대 가장 약한 턱으로 때릴 거예요.
네. 네네.
팔만 쭉 뻗어볼게요. 너클 파트가 상대 턱을 향하게. 다시, 그렇죠.
너클 파트가 상대 턱을 향해.
다시 회전하면서 제자리, 회전하면서 일자로.
네.
이때 몸이 개입되지 않게 손만 딱 뻗을 수 있게.
아, 어깨, 어깨.
오케이.
네.
예. 스텝이 들어가서 상대한테 다가갑니다. 하나. 오케이. 이때 중심 5대5 가운데, 뒤로 둘.
네.
한 번 더. 중심 가운데.
뒤로 둘. 오케이. 발이 사선으로 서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들어가지 말고 대각선 앞으로 하나.
네. 아, 대각선으로. 이거 이제 약간 사이드
그래서 중심 5대5. 두 발의 같은 힘으로 뒤로 둘. 오케이. 이걸 연속으로 두 번 하는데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네.
몸 모양 그대로 앞뒤 앞뒤. 다리만 가지 말고 돌리지 말고 앞뒤 앞뒤 11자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이거 제가요.
네.
제가 한번 알겠습니다.
팔 11자로 하고 손은 눈높이. 앞뒤 시작.
이거 어려운데요?
앞뒤 앞뒤. 멀리 가게 되면 뒤꿈치가 돌아가니까 발 모양 유지하면서 조금씩만.
아, 이게. 아.
시작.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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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오케이, 좋습니다. 두 번 시작.
네.
잽 두 번. 오케이. 그 다음에 발 바꾸기 할 건데 둘에 바꿀 거예요.
아, 발 바꾸기. 네.
하나 둘 셋 넷. 시작.
아, 둘에 바꾸는 거.
네. 제자리 한 번. 둘 셋 넷.
하나, 둘, 셋.
사우스포 됐죠? 그 상태에서 오른손 뒤로.
네. 아, 이제 좀 편해졌습니다. 제가 사우스포이기 때문에.
네. 중심 가운데 하나 둘.
<laughs>
둘의 발 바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연속으로 왼손 두 번 치고 발 바꾸고 오른손 두 번 치고 발 바꾸기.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힘들겠지만.
시작. 왼손 바꿔. 하나 둘 오른손 바꿔. 하나 둘 셋 넷.
아.
100점 100점. 누가 가르쳤는지 몰라도 아주 잘하시네요.
아. <laughs> 이게 진짜 이 노하우라는 게 제가 딱 들으니까 긴장을 하게 돼가지고 따라하게 되네요.
네. <laughs>
아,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사우스포인데 오른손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좀 어려웠는데, 아, 진짜 너무, 이거 재밌는데요?
네. 저희는 그러니까 이제 정통 복싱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잘하는 방향으로만 하잖아요.
네. 네. 네.
나중에 이제 뭐 스위치도 하긴 하지만, 근데 뮤직 복싱은 좌우를 예, 골고루 이렇게 발달시킬 수가 있죠.
아, 네. 네. 이렇게 스텝이 계속 바뀌죠. 와, 이거 제가 복싱 오래 했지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쉽지가 않고 긴장을 하게 되니까 뭔가 이렇게 운동이 더 되는 것 같아요. 아, 재밌는데요? 그리고 또,
요거를 한번 음악에 맞춰갖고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 원투 동작 한번 해볼게요.
아, 시범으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음악에 맞춰서 보여주실 또 크루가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여기 배우. 네, 우리 사범님들, 잘생긴 사범님들.
자, 미남 크루. 자, 짠! <laughs> 자, 우리 미남 크루들이 아까부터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옷 보십시오, 옷.
자, 음악. 트로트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아, 트로트에 맞춰서 저희가, 저는 이제 살짝 빠지겠습니다.
네.
자, <laughs> 한번 봅시다.
아니, 잽잽 발 바꾸기. 자, 제자리 스텝.
자,
하나, 둘, 셋, 넷. 바꿔.
하나, 하나.
복근에 힘을 주셔야 돼요. 출렁출렁 하지 말고.
그래.
따라 하시면서. 오케이.
아, 이제 잘 안 돼.
자, 여기서 응용하면 덕키까지.
걷기, 걷기, 걷기.
덕키까지. 잽, 잽, 피하고, 피하고. 바꾸고.
이렇게 하고.
왼손.
자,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여기까지. 네.
아. 아, 근데, 아, 이거를 그러면 실제로 그 수업하실 때 1시간 수업입니까?
에너지 소모가 엄청나요. 네. 네, 1시간 수업하는데 스텝 줄넘기라는 유산소 운동도 하고 뮤직복싱, 그다음 근력 운동까지 했어요.
네. 네. 요게 지금 뮤직복싱에 해당되는 운동이고, 요 정도 동작이면은 저기 보니까 아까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돼 있던데, 요거는 무슨 급?
네, 뮤직복싱. 네. 초급!
초급입니까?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아, 잽과 스텝과 ducking 정도로만 활용해가지고 하는 거를 초급이고, 이제 중급, 상급자가 따로 있는데, 요거를 한 30분 정도를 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뮤직복싱만.
네네.
와, 진짜 살 엄청나게 빠지겠는데요, 일단.
뭐 선수하시는 분들도 줄넘기 하거나 이런 유산소 운동할 때 조금 지루함 느낄 수 있는데 뮤직복싱 하면은 뭐 심폐지구력이라던가 뭐 스피드 민첩성 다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또 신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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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장님도 살짝 지금 숨을 헐떡거리시는 것 같은데요.
네, 힘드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관장님, 그 아까 스텝 줄넘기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요것도 좀 한번 배워보고 가자고요.
아유. 네.
일단은 스텝 줄넘기가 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일상적으로 하는 줄넘기를 줄 없이 하는 건데요.
네. 아, 줄 없이 하는 게 스텝 줄넘기군요.
예, 저는 이제 복싱을 뭐 남녀노소 누구나 즐겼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쉽게 만들었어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설명도 쉽게 하는 거고, 근데 스텝 줄넘기 같은 경우는 줄에 자꾸 걸리게 되면 특히 여자분들은 자꾸 걸리면 쉬고 있고, 그 다음에 짜증나고 억지로 넘으려다 보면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줄 없이 줄넘기를 하는 모양을 그대로 하는 거죠.
아. 네네. 네네. 네. 음. 음.
스텝만 가지고.
아, 요거 한번 시범 한번 볼 수 있겠습니까?
네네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스텝 줄넘기가 뭔지.
뭐, 네, 줄넘기 일단 복근, 엉덩이, 허벅지 힘주고 턱 당기고, 호흡법은 코로 두 번 들여 마시고 입으로 두 번 내쉬고.
아, 코로 두 번 마시고 입으로 두 번.
줄이 있다 생각하고, 예, 골반 옆에서 그다음 우리 홉 스텝, 무릎만 앞으로.
아, 줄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 이거 또 줄넘기 똑같은데요?
예, 복근 힘주고 통통 튀듯이 해야 되는데 복근에 힘을 주지 않으면 출렁출렁 되거든요.
아, 이렇게 하지 말고.
복근 힘주고, 예, 공 튀듯이. 그 다음에 뭐 뒤로 접었다가 펴는 스텝이 있을 수도 있고.
아, 이거 우리 부운영자가 못하는 겁니다.
네, 제가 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 예.
네, 그 다음에 무릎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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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이게 이제 복서들 줄넘기 하는 훈련 똑같네요.
네, 똑같아요.
똑같네요.
그 다음에 뭐 복싱 기본 스텝으로 하는 것도 있고, 네, 사우스포로 하는 것도 있고, 네, 뭐 X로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 빠르게 대시, 뒤로 대시, 요렇게.
아, 사이드로 그냥 딱 하는 것도. 아, 와. 아.
네,
아, 이게 그러니까 보니까 줄넘기, 그 복서들 훈련하는 줄넘기의 다양한 자세를 지금 보여주시는 건데, 이게 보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 무릎에 좀 뭔가 이 여자분들이 이게 넘기 힘드실 때 자꾸 타이밍이 끊기니까 일단 이렇게 스텝 줄넘기라는 걸 활용해가지고 좀 오랫동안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고 좀 즐겁게 할 수 있게끔 그거를 만드시는 거군요.
맞아요. 네, 맞아요.
와,
줄이 없이도 이렇게 줄넘기 효과를, 유산소 효과를.
줄넘기 효과를.
네.
아, 좋습니다. 오, 관장님 좋은데요?
네. 줄이 없어서 이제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 그걸 또 음악을 크게 하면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저희. 네.
그러면 스텝 줄넘기 시범 또 아까 또 시범맨 3명이 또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크루, 미남 크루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등장. 야, 이거 오늘 가장 큰 스케일의 지금 강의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항상 저만 나와서 좀 아쉬웠던 우리 여자분들, 우리 미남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손 조금만 더 펴고. 모든 말.
자, 한번 보시죠.
자, 1번.
자, 기본 줄넘기입니다, 이게.
2번.
자, 2번. 자, 이제 무릎 한쪽 다리, 한쪽 다리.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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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3번.
요거 이제 스텝 줄넘기. 네, 접는 스텝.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충분히 즐기면서 할 수 있죠.
훨씬 네.
4번.
아, 이렇게
목 다칠 수도 있으니까 턱을 당기셔야 돼요.
턱을 당겨야 됩니다, 턱을.
5번.
아, 요거는 이제 원래 복싱 스텝.
6번. X.
아, 기본 한번 스텝.
뒤로 대시. 자, 앞으로 빠르게.
자, 이제 마지막 30초 남았어요.
아, 스톱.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복싱은.
관장님, 근데 확실히 음악 키니까 완전히 다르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왜 뮤직 복싱인지 알겠습니다. 아, 완전히 달라요. 그냥 설명하는 거랑 이제 단체로 뭔가 이게 그 운동할 때 이제 여러 명, 한 20명, 30명이서 이거 단체로 하는 거예요.
네, 단체로 뛰니까 더 힘든 거 덜 느끼고 즐겁게 할 수가 있죠.
네. 와, 그러면, 와, 오늘 진짜 오늘 요거 비법인데 근데 자꾸 이렇게 공개해도 됩니까?
요 정도야. 요 정도야, 뭐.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이게 너무 비법들이 많이 공개되고 있어가지고 사실 이게 스텝 줄넘기는 뭐 어떻게 다른 데서 차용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뭐, 사용하셔서 뭐 다 같이 잘 되면 좋죠.
그래가지고
네.
아, 이게 마인드가 이게 진짜 받아갔습니다.
네, 같이 잘 돼야죠.
받아가세요. <laughs> 자, 그리고 저희가 아까 초급자 한번 봤잖아요. 이제 상급자는 조금 이제 기밀이라고 생각하고 중급자 맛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중급자 이제 원투, 복싱의 기본이죠.
네. One two 한번 봅시다. 요것만 다 봅시다.
네. 일단 원투 동작 설명부터 해드리자면, 발대각선으로 손 11자 벌어지면은 되게 못해 보여요.
네. 네.
그리고 파워가 분산되기 때문에 펀치도 약하고, 팔을 11자 직선으로 뻗을 거예요.
11자. 네.
스텝 나가면서 잽 동작. 이때 중심이 가운데, 그 높이 그대로 어깨, 허리, 뒤꿈치 회전 둘.
네. 네.
다시 회전력 이용해서 셋.
네.
기본 자세, 다시 회전력, 넷.
와.
당겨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스텝 나가고 회전하고 회전력 이용해서 스텝, 회전 이용해서 당겨주고 기본 자세까지. 연속으로 하면 1, 2, 1, 2. 여기까지 1, 2, 1, 2. 그 다음에 아까 배웠던 ducking까지 피하는 것까지.
더. 아, 이게 이제 중급 정도.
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이제.
네. 자, 오른손으로 하셔도 돼요.
수없이 했던 원투지만 제가 <laughs> 이거 하려니까 아, 왼손잡으로?
오른손으로. 네, 편한 대로. 예.
알겠습니다.
One 나갔을 때 중심만 가운데 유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스텝 나가 하나.
11자로.
오케이, 회전. 다시 회전. 회전. 당겨주고, 그 다음에 몸이 보고 있는 방향대로 앉아주고, 그대로 일어나고, 회전력 이용해서 앉고, 회전해서 제자리. 쉽죠?
네.
다시 한번 내볼게요. 거의 대부분 복싱 하시는 분들이 원투 할 때 원 동작을 그냥 도착해서 가볍게 뻗어주셔야 되는데 너무 힘을 과하게 주니까 낮아지는 거예요.
네.
힘 주지 말고 그냥 한 동작, 회전할 때도 힘 꽉 주지 말고 부드럽게 가서 정지하는 거예요.
부드럽게.
다시 하나, 둘, 회전 돌아와서 기본 자세에서 피하는 거까지. 피할 때는 세모 모양 만들어주시고.
세, 모, 야.
그렇죠. 가드 해주고.
알겠습니다. 가드는 떨어지면 안 되고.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1, 2, 1, 2, 세모 모양.
세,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1, 2, 1, 2. 아, 잘한다.
세,
그 다음에 스텝 4번 뛰는 것까지.
아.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다시.
아, 이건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 스텝 회전 시작. 스텝 회전, 스텝 회전 피하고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1, 2, 1, 2 피하는 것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피하고.
네.
아, 요게 이제 중급자.
네.
아, 요것도 좀 긴장. 제가 만약에 반대 스탠스로 했으면 100% 실수가 났을 겁니다. 근데 지금 원래 스탠스로 하니까 그나마 따라 했는데, 요것도 한번 그러면 시범 또 한번 또 괜찮습니까?
네. 네. 출동!
자, 출동.
<laughs>
<laughs> 자, 또 출동합니다. 또 출동. 자, 오늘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일단 한쪽 방향으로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한쪽 방향으로만.
알겠습니다.
자, 스텝 뛰어! 준비! 하나, 둘, 셋, 넷! 스텝 회전, 스텝 회전! 하나, 둘, 셋, 넷! 힘 빼고 그냥 가볍게 하시면 돼요. 밸런스만 잡아주고. 발 바꾸기까지 잘 안 돼도 돼요. 1, 2, 1, 2.
어우.
바꿔.
잽 두 번 치고 할게요. 잽 두 번 치고 하나, 둘, 셋, 넷. 잽, 잽. 오케이. 아까 첫 번째 했던 거랑 연결한 거예요. 잽 두 번 치고 잽 하나, 잽 둘. 오케이, 바로 여기까지.
아, 이거 힘든데? 아니, 지금 1라운드도 안 했는데.
예. 한 1분 정도 한 거야.
아니, 이게.
1분 정도. 1분.
아, 그러니까, 이게 정통 복싱은 왜냐면 이게 좀 꼼수를 부릴 수 있는 게 좀 이렇게 막 이렇게 지 힘들면 약간 좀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이걸 계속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제가 오늘 한번 따라 해봤는데 진짜 힘듭니다. 아, 관장님 너무 재밌는데요.
예.
근데 진짜 여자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네.
와, 오늘 그러면 이제 뮤직 복싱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봤는데 진짜 스텝 줄넘기랑 뮤직 복싱 진짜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laughs> 숨이 차가지고 자, 아니 그래, 아, 나 진짜 힘들다.
왜 이래요, 과장님 아무나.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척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고 즐겁고 한데 뮤직 복싱만 또 배워가기에는 또 우리 또 뻔치가 좀 아쉽잖아요. 또 우리 김진 관장님이 아까 자세 보셔서 알겠지만 한국 정통 복싱으로 한국 챔피언 하셨고 세계 타이틀 매치까지 하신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또 우리 또 여자 관장님이 가르쳐주는 우리 정통 복싱 팁 하나 또 안 배워가면 또 섭섭하니까 그거 하나만 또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거의 뭐 원투라던가 훅이라던가 이런 거는 겉모습 따라하기 쉬운데 어퍼컷을 많이 어려워하시니까 어퍼컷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어퍼컷. 아, 예, 좋습니다.
네네.
관장님 혹시 주특기가 어퍼컷이었습니까?
저는 어퍼컷, 예. 저는 인파이터였으니까 저는 뭐 전진 더킹, 그 다음에 바디 훅, 그 다음에 어퍼컷.
아, 예, 아, 인파이터로. 네. 아, 한번 어퍼컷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퍼컷.
네.
일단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편하신 대로 쓰시고요.
네.
그대로 뒷손을 어퍼컷 쳐볼 거예요.
네.
손이 멀어지지 않고 스치듯이 가슴 옆에. 오케이. 이렇게 돌아오지 않고 수직으로. 오케이. 그 상태에서 손은 일자로 올라오는데 회전력을 이용해서 상대 턱 밑으로 갈 수 있도록.
네.
이때 내 주먹은 눈높이까지. 오케이. 다시 제자리로 와서 회전력까지.
네.
다시 내려주고 올리면서 임팩트. 내려주고 회전. 오케이. 이걸 할 때 회전을 하면서 힘을 줘버리면 몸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타점도 틀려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주고 회전력만 이용해서 빡 내려주고 회전.
아,
오케이. 이거는 어퍼컷을 치는 어떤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나중에는 뭐 그 상황별로 상대가 숙였을 땐 내가 숙이면서 칠 수도 있는 거고, 상대가 세워지면 나도 세워서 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일단 손이 나가는 길을 알려드리는.
이제 원리를 지금 먼저 알려준 거고, 그 향후에는 이제 상대방이 맞게끔 뭐 위로도 칠 수 있고, 이렇게 길게도 칠 수 있고, 이렇게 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상대가 뭐 가드가 이렇게 벌어져 있다, 수직으로 칠 수도 있는 거고, 상대가 손을 견고하게 하고 있다, 뭐 옆으로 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거는 그때그때. 예.
요게 이제 원리고, 관장님, 지금 보면, 관장님이 어퍼 칠 때 이렇게 딱 끊기는 느낌이 확 나거든요. 요거 혹시 팁 알려줄 수 있습니까?
힘을 뺀 상태에서, 예, 이 주먹이 제가 힘을 빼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이거 되게 궁금해하는 건데. 보세요.
이 내려가는 힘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떨어지고 있는 걸 내가 아래서 라이트 친다 생각하고 팡.
아, 보죠. 끊기죠. 임팩트점에서 딱 끊기는 느낌.
그렇죠. 자기가 힘을 줘야 되는 그 부분에서만 힘을 주면 되는데 거의 대부분 내릴 때부터 힘을 갖고 있으니까 어깨를 쓸 수가 없어요.
포인트를. 네, 네.
여기까지는 힘을 빼주고 여기에서만 힘을 꽝.
네.
그 다음에 쳤으면 다시 힘 빼서 저절로 들어갈 수 있게끔 빼고 힘, 빼고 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예.
근데 요게 말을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쉬울 것 같지만 초보들은 다 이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힘이 들어가가지고 원투도 이렇게 치고 이러기 때문에 이걸 힘 빼는 거는 다년간의 연습과 반복 연습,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론을 이제 임팩트 주는 연습을 하면은 충분히 힘 빼고 딱딱 끊어치는 걸 할 수 있는데 제가 설명을 못 드려가지고 우리 관장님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항상 타점 임팩트 전에서만 힘을 줄 수 있도록 하고 나가는 동작에서는 힘 빼고 임팩트 순간 그 다음 다시 임팩트를 줬으면 힘 빼고, 그래야 최대한 빨리 나가고 최대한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힘 빼고 임팩트 순간에서만 힘, 그 다음에 힘 빼고 제자리로 올 수 있도록 돌아가지 않고 항상 제일 짧은 길로, 제일 짧은 길로, 제일 짧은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이게 또 뮤직 복싱에 이어서 정통 복싱 팁까지 이렇게 얻어갈 수 있는, 여기는 노원다이나믹 뮤직복싱 클럽입니다.
네, 별내점도 4월 3일 날 오픈합니다.
<laughs> 별내점도 4월에 또 오픈하시니까 거기도 이제 한번 우리 복싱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고, 관장님, 그리고 저희가 듣기로는 이 대한학싱협회입니까? 아, 우리 이제 관장님이 만든 협회 같은, 네, 그건데, 그거에서 이제 그 정통 복싱만 이제 하시다가 이제 뭔가 좀 다른 그 뭐라 해야지, 다른 스타일의 이제 다이어트 복싱을 좀 접목하고자 하는 관장님들한테 또 이런 뮤직 복싱을 전수해 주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사단법인 대한학식협회를 만들어서 이제 뭐 세미나를 하고 자격증을 발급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 처음에 이제 보면은 대충 이렇게 하는 거구나는 알지만 시작하시기가 힘드시잖아요.
네. 네네. 네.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들 알려드리고 뭐 마음이 맞는 관장님들하고 모여가지고 이렇게 세미나도 하고 단체도 구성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네. 아, 그러면 이제 그 좀 이렇게 뭔가 변화를 꾀하고 싶은데 좀 답답하신 분들은 이 세미나에 들으면은 뭔가 이제 변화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저희 복싱 체육관끼리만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뭐 스피닝이라던가 필라테스라던가 헬스 이런 모든 운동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일단 복싱이라는 그 정통 복싱이 좋아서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복싱이라는 동작을 이용해서 체력도 생활체육으로 즐기면서 체력 증진이라던가 아니면 다이어트가 제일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헬스장. 네. 생활체육으로. 네네. 그렇죠.
즐겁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다른 관장님들도 쉽게 배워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저희랑 좀 어떻게 보면 사명감이 좀 비슷합니다. 저희도 이제 복싱이라는 스포츠를 가지고 다른 스포츠를 한번 다른 스포츠만큼 이제 커지고 더 이겨보자 뭐 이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이제 다른 관장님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우리 또 노원다이나믹 복싱 클럽의 그 김진 관장님한테 연락 주시면 뭐 한번 이런 것도 설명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 강의 너무 잘 배웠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또 하는 또 체육관 자랑을 또 한번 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체육관 자랑을 짤막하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체육관 같은 경우는 일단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운동은 무조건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즐겁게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언제나 이렇게 우리 체육관 이름처럼 다이나믹하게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곳이고, 또 제가 여자 관장이다 보니까 설명을 좀 더 쉽게 해드리고 친근하게 다가가서 뭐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다이어트나 뭐 체력 증진을 원하시는 분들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체계적으로 지도해드려요.
체계적으로 지도하고 즐겁고 그리고 새벽밤부터 쭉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하시는 시간에 와가지고 1시간 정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점심부터 오후까지는 이제 조금 빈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있으니까 원하는 시간에 와가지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관장님 오늘 뭐 뮤직 복싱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텝 줄넘기, 정통 복싱까지 오늘 알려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거 저희가 맨날 하는 게 있어요.
펀치 화이팅!
공식 구호인데 펀치 하면 화이팅!
네.
그다음에 다이나믹 뮤직 복싱이 낫겠죠? 앞에 노원을 안 붙여도 붙이는 게 좋겠습니까?
네.
아니면 안 붙이는 게?
아, 괜찮아요. 네.
다이나믹 뮤직 복싱, 뮤직 복싱 화이팅! 이렇게 두 번 가겠습니다.
요렇게
펀치 화이팅! 다이나믹 뮤직 복싱 화이팅! 하고 그냥.
처음으로 지금 맞춰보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내가 좀 여자 관장이 뭐 처음이니까 좀 그렇게 할 수도 있지 뭘 그러냐. <laughs> 자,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펀치 화이팅!
화이팅!
다이나믹 뮤직 복싱 화이팅!
화이팅!
후! <laughs>